그 맥주집 웨이브에 대한 인상이 지금 45년이 지나도 아직도 남아있고 그 나이 안에 잃어버린 낙원과 같은 그런 장소성을 지닌 곳이었다. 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 저희 자작시 맥주집 웨이브라고 하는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시의 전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맥줏집 웨이브, 송희복. 어릴 적의 일이었다. 시비를 걸어오거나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을 나는 피해 다녔다. 어린 시절의 존 레논은 제 마을의 고아원 운동장에서 자주 놀았다. 그는 이를 두고 딸기밭이라고 했다. 한 그루 딸기 나무마저 없는 딸기밭. 그에게 은근히 시비를 거는 아이들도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도 없었다. 이제는 거의 반세기가 되어간다. 내 나이 20살의 대학생 시절에 늘 혼자서 가던 술집이 있었다. 지금은 세상의 어느 곳에도 없는 맥주집 웨이브. 그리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아담하고 단아한 장소. 손님이 많지도 않았고 술값은 비싸지도 않았던 곳이었다. 굴곡진 파도의 팝송이 맥주잔에 밀려왔다. 종로 와이엠씨에이 근처에 내가 걸으면 오래전에 없어진 맥주집 안에 엷고 흐릿한 불빛 아래에 내 청춘의 앉음새가 엿보인다. 그러다 촌티나고도 순박한 나의 애 젊음이 명멸된다. 하지만 좋았다. 시비와 해코지가 있을지도 모를 앞날의 세상보다 평화로운 딸기나무 없는 그 딸기밭이 나는 좋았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이 시는 저희 자작시입니다. 언제 선시냐? 바로 오늘 선시입니다. 지금이 2023년 7월 30일인데요. 어제 11시부터 오늘 새벽 1시까지 이 시를 끄적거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이렇게 제가 이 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작년에도 가장 무더운 때, 이 방송이 나가는 때가 8월 제1주이니까 가장 무더운 혹서기입니다. 혹서기를 강의를 하지 않고 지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그렇게 하려고 했습니다만 조금 뭔가 또 서운한 느낌이 있어서 에라 모르겠다, 내가 선시나 하나 하고 지나가자 해서 이렇게 오늘 같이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선시를 오늘 강의에 이렇게 올리게 된 것도 아주 기이한 인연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시는 조금 깁니다. 7행식 21행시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가. 그러니까 조금 장시에 가깝다고 하겠네요. 조금 산문적인 그런 성격의 시죠. 1연을 먼저 볼까요? 어릴 적의 일이었다. 누구? 저 자신 어릴 적의 일입니다. 시비를 걸어오거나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을 나는 피해 다녔다. 여러분도 많이 그 경험해 봤을 겁니다. 아주 어릴 때 그 못된 아이들 좀 피해 다니는 거. 괜히 아니야, 그죠? 시비가 붙으면 서로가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있죠. 어린 시절의 존 레논은 제 마을의 고아원 운동장에서 자주 놀았다. 그는 이를 두고 딸기밭이라고 했다. 한 그루 딸기나무마저 없는 딸기밭. 그에게 은근히 시비를 거는 아이들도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도 없었다. 여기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존 레논은 1940년 영국 리버풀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강편에 의해서 암살당한 유명한 뮤지션이죠. 여러분도 잘 아는 존 레논은 친구 3명과 결성을 해서 비틀즈라고 하는 정말 대단한 역사에 남을 만한 그룹을 만들어서 가수로서 1960년대, 70년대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친 사람입니다. 존 레논은 특히 싱어송라이터다. 작곡도 하고 작사도 하고 본인 자신이 가수니까 노래도 불렀습니다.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영향력이 큰 뮤지션입니다. 또 밥 딜런도 있죠. 근데 밥 딜런은 아직까지 생존하고 있습니다. 존 레논은 반전, 평화 등을 지향하는 노래를 부르는데 존 레논은 그 노래들이 우리에게도 굉장히 익숙한 노래, 정서적으로 부합한 노래가 많습니다. Imagine, 그걸 볼 때 이 보편적 정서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예술에서도 개성도 아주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보편적 정서도 아주 중요하다. 셰익스피어가 왜 시공을 초월해서 최고의 문인이 되었느냐? 바로 보편적 정서 때문이죠. 비틀즈나 존 레논도 한국 사람에게도 정서적으로 부합되는 노래가 많으니까 마치 문학에서의 셰익스피어처럼 보편적 정서를 가지고 있는 뮤지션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존 레논은 어린 시절에 굉장히 불우한 삶을 보냈습니다. 아버지는 일찌감치 가출을 해버리고 어머니는 다른 남자와 동거생활을 하고, 그래서 엄마의 언니인 이모 부부에게 맡겨져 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존 레논의 실제적인 엄마는 이모였다. 성장 과정을 함께 했습니다. 리버풀 그가 살던 마을 인근에 고아원이 하나 있었는데 그 고아원 운동장에서 자주 놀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모는 거기 가지 말라고 했어요. 고아들에 대한 편견 때문이죠. 부모가 없는 애들이니까 뭐가 잘못된 애들이 많다고 보고 시비도 걸고 해코지도 하니까 너 그거 가서 놀지 말라고 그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이모 몰래 가서 놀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왜 이것을 존 레논은 성장을 해서 그 운동장, 고아원 운동장을 딸기밭이라고 했느냐? 고아원 이름이 바로 스트로베리 필드입니다. 스트로베리 필드이기 때문에 왜 그 고아원을 스트로베리 필드, 즉 딸기밭이라고 했냐 하면 아마 제 생각에는 인생의 결실을 맺어라 하는 뜻에서 딸기처럼 이렇게 야생으로 피다가 인생의 결실을 맺으라 하는 뜻에서 고아원 이름을 그렇게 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고아원의 운동장을 그는 딸기밭 수행을 붙였네요. 스트로베리 필즈라고 해서 노래도 있습니다. Strawberry Fields Forever, 딸기밭이여 영원히 하는. 근데 딸기밭은 없어졌어요. 자기가 성장을 하면서. 그 딸기밭이 없어진 게 아니고 고아원이 없어졌습니다. 지금도 그 고아원이 폐쇄된 지가 꽤 오래되어서 건물은 아예 없고요. 담 일부와 그 문이 있다고 하는데 문이 새 창살처럼 되어 있는, 가로 세로도 이렇게 얽어져 있는 그런 문인데 그 문은 지금 남아 있답니다. 그 문 주변의 담벼락 일부는 아마 이불로 남겨놓았지 않았겠느냐, 리버풀시에서. 왜? 존 레논의 유적이 되기 때문에. 지금도 팬들은 존 레논이 죽은 지가 43년이 지난 지금도 그 팬들은 거기 가서 그 위에 새 창살 위에다가 새 창살 위에 꽃을 뭐 이렇게 묶어 놓고 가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의 노래 Strawberry Fields Forever는 유튜브에 쉽게 들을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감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제 2연을 볼까요? 이제는 거의 반세기가 되어간다. 내 나이 20살의 대학생 시절에 늘 혼자서 가던 술집이 있었다. 지금 내 이야기가 이렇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 어제 갑자기 내가 이 존 레논의 딸기밭 스트로베리 필드를 생각하면서 내 인생에는 어린 시절의 스트로베리 필드 같은 것이 없느냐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19살 때까지 행복했던 기억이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과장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엄격하게 따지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19살 때까지는 그렇다고 해도 20살 때에는 뭐 하나가 딱 떠오른 게 있어요. 존 레논이 생각한 그 딸기밭과 같은 곳을 하나 떠올렸습니다. 제 인생 최초의 단골 술집이라고 하는 종로에 있습니다. 웨이브라고 하는 술집입니다. 20살이지만 한국식 나이로는 22세입니다. 22세인데 올해부터는 만 나이, 이때까지 공식 나이가 연나이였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식 나이 마이너스 1 나이가 연나이입니다. 연나이라고 하는 것은 당해 연도 빼기 출생연도, 그게 연나이. 근데 그것이 이때까지 공식 나이였는데 한국식 나이는 벌써부터 비공식이었고요. 올해부터는 만 나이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바뀌는 시점을 생일, 그러니까 미국식이다, 서양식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1978년 7월 6일이 제 21세가 되는 날이고요. 그 이전은 그러니까 20세입니다. 20세. 그 제 20세, 20살의 대학생 시절에 그때 저는 서울의 모 대학교 국문과에 2학년으로 재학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그때 부산, 경남에서만 연고를 두고 살다가 처음으로 서울에 가서 학교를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종로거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막 그냥 할 일 없어도 종로거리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배회를 하고 했고요. 종로 서점에 가서 또 책도 보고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참 걸어가서 동대문 운동장에 가서 최동원이가 나오는 날 야구 구경하고 돌아오고 그랬던 기억이 있었는데, 제가 그게 와이엠씨에이 부근의 술집, 맥주집입니다. 웨이브라고 하는 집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자주 갔습니다. 거의 제 혼자 갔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사람도 많지도 않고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좀 고급스럽고 마치 레스토랑 같은. 그러니까 1978년에 그런 술집은, 레스토랑 같은 술집은 별로 없었거든요. 제 나이 20살 때. 지금은 세상의 어느 곳에도 없는 맥주집 웨이브.
아, 1층인지 지하인지 그것도 지금 가물가물합니다. 아마 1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아담하고 단아한 장소. 손님이 많지도 않았고 술값은 비싸지도 않았던 곳이었다. 참 굉장히 이상적인 술집이죠. 굴곡진 파도, 웨이브가 파도, 물결 그런 뜻 아닙니까? 굴곡진 파도의 팝송이 맥주잔에 밀려왔다. 그 당시에 제가 접했던, 처음 들었던 팝송은 사이먼 앤 가펑클의 험한 세상 다리가 되어 제 필생의 애청곡이요 애창곡이 되었습니다. 그때 들었던 그 맥주집, 그 가서 뭐 아주 많지도 아니고요, 뭐 한 병 정도 시켜서 마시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폭주도 아니고요, 뭐 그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맥주집 웨이브에 대한 인상이 지금 45년이 지나도 아직도 남아있고, 그 나이 안에 잃어버린 낙원과 같은 그런 장소성을 지닌 곳이었다. 바로 와이엠씨에이 거의 근처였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년으로 가겠습니다. 종로 와이엠씨에이 근처에 내가 걸으면 오래전에 없어진 맥주집 안의 엷고 흐릿한 불빛 아래에 내 청춘의 안점새가 엿보인다. 내 청춘의 안점새가 안점새, 앉아있는 모습이 엿보인다 한 것은 20살 젊은 시절의 내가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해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다 촌티나고도 순박한 나의 애절멈이, 애절멈, 젊음보다 더 젊은 것을 애절멈이라고 합니다. 애젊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나의 애절멈이 명멸된다. 명멸된다. 글자그대로 하면 빛이 사라진다. 또 혹은 환상이 소멸되어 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뭐 환멸하고 조금 비슷한 개념으로 쓰이기도 합니다만 딱 들어봤는 말은 아니다. 하지만 좋았다. 시비와 해코지가 있을지는 모를 앞날의 세상보다 평화로운 딸기나무 없는 그 딸기밭이 나는 좋았다. 바로 존 레논이 그렇게 성장해서 불우한 어린 시절에 놀았던 그 고아원 운동장을 딸기밭을 하는데, 그 딸기밭, 존 레논에게 있어서 딸기밭과 같은 그 맥주집 웨이브가 나는 좋았다. 이렇게 합니다. 굉장히 쉬운 시지요. 그렇게 어려운 시는 아닙니다. 이 시를 쓰는데 2시간 걸린 거예요. 어젯밤 11시에서 오늘 새벽 1시까지예요. 이걸 보면 우리가 딸기밭, 그 스트로베리 필드니, 그리고 이 이전에 하나 또 봅시다. 영화 속의 이야기인데요. 시민 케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유명하죠. 오슨 웰즈의 시민 케인, 1941년 흑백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영화의 역사 무려 지금 어떻게 됩니까? 100년하고 또 수십 년 지났네요. 영화의 역사에서 가장 최고의 작품성이 뛰어난 기념비 같은 영화입니다. 영화의 역사가 1895년이니까 23 더하기 5 하면 지금 128년 영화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영화, 가장 작품성이 뛰어난 기념비적 영화가 오손 웰즈의 시민 케인입니다. 오손 웰즈는 이 영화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망했어요. 영혼까지 다 빼앗깁니다. 죽을 때까지 빚을 못 갚아가지고 괴로워하다가 고통을 받다가 죽습니다만 이름은 영원하죠. 이 작품은 영원합니다. 엄청난 빚더미를 지었는데 시민 케인, 미스터 케인이 는 저 실존 인물 반 허구 인물 반, 그러니까 실존적 허구 인물입니다. 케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그냥 허구지만 이 비슷한 신문왕 이야기가 있습니다. 1941년 영화 만들기 전에 죽은 그 사람을 케인이라고 이름 붙여서 케인 씨가 고아원 출신인데 부모가 없는 아이인데 고아원에서 부잣집에 입양을 돼가지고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아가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잘 살다가 죽은 사람입니다. 잘 살다란 말, 띄어쓰기, 잘 띄어쓰기 살다 하고 붙여서기 잘 살다는 다릅니다. 붙여서 잘 살다 하면 부유하게 살다, 붙여서 못 살다 하면 가난하게 살다. 띄어쓰기 잘 띄어쓰기 살다는 행복하게 살다, 못 띄어쓰기 살다는 불행하게 살다. 그 뉘앙스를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잘 살았다는 것은 부유하게 살았습니다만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영화 속에 누구? 미스터 케인이. 미스터 케인이 그 나이가 많이 모든 걸 다 누리고 죽는데 죽어가면서 이 입에서 뭔가 오물오물한 소리가 있습니다. Rosebud, Rosebud, Rosebud. 그 사람들이 이게 왜 이 사람이 죽어가면서 마지막 말을 갖다 Rosebud라고 했느냐. 미스터 케인이 Rosebud라고 중얼거리며 죽어가는 순간부터 영화가 시작됩니다. 근데 이게 왜 그 사람이 Rosebud라고 했느냐 하는 것을 추리소설처럼 이렇게 찾아가는 이야기인데 결국 마지막까지 왜 Rosebud라고 중얼거리며 죽어가느냐는 모르고 영화가 끝납니다. 다만 시각적인 이미지로 관객들에게는 제시합니다. 큰 벽난로에 죽은 사람 유품들이 막 안에 쓸모없는 유품들이 불태워질 때 그 던져진 것이 그가 어릴 때 고아원에서 타던 썰매에 새겨진 글자가 Rosebud, 장미꽃봉오리. 그러니까 죽어가면서도 고아원 시절을 회상하면서 죽어간다. 자기가 그렇게 그 물질적으로 유부하게 살다가 죽었지만 정신적인 어떤 순수한 세계는 자기가 고아원에 살던 어린 시절이었다. 영화 시민 케인에서의 Rosebud나 존 레논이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고 그리워했던 고아원 운동장 스트로베리 필드는 무엇을 의미하겠느냐? 그리고 송희복의 시 맥주집 웨이브는 무엇을 의미하겠느냐? 잃어버린 어린 시절을 상징한다. 이게 상징입니다. 이거는 딸기밭이니 장미꽃봉오리니 하는 것을 상징을 한다. 잃어버린 어린 시절을 상징한다.
순수한 세계를 상징한다. 영원히 돌아갈 수 없는 잃어버린 낙원, 그러니까 실낙원이라고 하죠. 영원히 돌아갈 수 없는 실낙원을, 잃어버린 낙원을 상징하는 것. 그래서 이게 대응되는 나 자신의 상징 공간을 찾다 보니까 떠오르는 것이 바로 맥주집 웨이브였는데, 그리고 제가 군대 문제도 있고 해서 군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울산의 초등학교 교사로 발령을 받아서, 발령받은 날이 1978년 7월 1일인데 그건 제 나이가 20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서울서 다니는 대학교 기말고사가 있어가지고 교육위원회에다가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기말고사만 보게 가도록 해달라 해서 기말고사 보고 얼른 내려갔는데 그 날이 7월 6일 제 생일날입니다. 실제적으로 부임한 날, 이 21살 생일이 되는 날인데, 그리고 군대 복무에 해당하는 5년을 마치고 다시 돌아와서 복학을 해서 제일 먼저 찾아온 곳이 어디냐? 바로 종로의 웨이브인데 웨이브는 없어졌습니다. 그 5년 사이에. 그리고 두 번 다시 저는 웨이브를 가지 못하고 항상 마음속에 그 청춘의 뭡니까? 아름다운 청춘의 상징 공간임을 생각하면서 항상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문득 이것이 생각이 나가지고 어제 이 시를 시를 쓰겠다 생각도 없었는데 우연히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공유하기 위해서 송희복의 자작시 맥주집 웨이브를 가지고 공부를 했습니다. 영원히 되돌아갈 수 없는 어린 시절의 그 순수 세계, 잃어버린 낙원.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맥줏집 웨이브, 송희복. 어릴 적의 일이었다. 시비를 걸어오거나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을 나는 피해 다녔다. 어린 시절의 존 레논은 제 마을의 고아원 운동장에서 자주 놀았다. 그는 이를 두고 딸기밭이라고 했다. 한 그루 딸기 나무마저 없는 딸기밭. 그에겐 은근히 시비를 거는 아이들도 해코지 하려는 아이들도 없었다. 이제는 거의 반세기가 되어간다. 내 나이 20살의 대학생 시절에 늘 혼자서 가던 술집이 있었다. 지금은 세상의 어느 곳에도 없는 맥주집 웨이브. 그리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아담하고 단아한 장소. 손님이 많지도 않았고 술값은 비싸지도 않았던 곳이었다.
굴곡진 파도의 팝송이 맥주잔에 밀려왔다. 종로 와이엠씨에이 근처에 내가 걸으면 오래전에 없어진 맥주집 안에 엷고 흐릿한 불빛 아래에 내 청춘의 앉음새가 엿보인다. 그러다 촌티나고도 순박한 나의 애 젊음이 명멸된다. 하지만 좋았다. 시비와 해코지가 있을지도 모를 앞날의 세상보다 평화로운 딸기나무 없는 그 딸기밭이 나는 좋았다.